스테이블코인, 글로벌 금융의 핵심 기회로 부상. 전 세계적으로 스테이블코인 시장이 빠르게 확장하는 가운데 해외 송금 분야에서 스테이블코인 사용 의향이 매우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글로벌 금융기술 네트워크 GFTN가 발간한 글로벌 디지털 자산 리포트에 따르면 월 100만 달러 이상의 해외 송금을 처리하는 기업의 92%가 스테이블코인을 사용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되었습니다. 이는 글로벌 결제 플랫폼 스트라이프의 설문 결과를 인용한 것으로, 스트라이프는 이미 101개국에서 스테이블코인 기반 금융계좌를 제공하며 기업들이 기존 은행망의 지연이나 비용 부담 없이 효율적인 글로벌 자금 이체 및 결제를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GFTN 보고서는 스테이블코인의 대표적인 활용 분야로 해외 송금 비즈니스를 지목했으며, 이 외에도 안정성, 추적 가능성, 실시간 결제 제공, 기업 재무 운영 효율화, 글로벌 인재급여 지급, 그리고 토큰화된 화폐의 프로그래밍 기능 등을 주요 활용 사례로 제시했습니다. 스테이블코인의 가장 큰 장점으로 응답자의 47%가 빠르고 저렴한 국경 간 결제를 꼽았으며 36%는 프로그래밍 가능하고 자동화된 금융 서비스에 주목했습니다. 특히 응답자의 46%는 향후 3년간 디지털 자산 분야의 가장 큰 기회로 programmable money와 스마트 계약을 지목했는데, 이는 스테이블코인과 토큰화 예금이 프로그래밍 가능한 금융의 기반이 될 것이라는 전망을 뒷받침합니다. 미국과 유럽 등을 중심으로 규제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스테이블코인의 사용량과 확장성은 지난 1년 새 눈에 띄게 커졌습니다. 비자 on-chain 지표에 따르면 스테이블코인은 2019년 이후 총 263조 4천억 달러의 거래를 처리했으며, 이 중 40조 5천억 달러가 최근 12개월 동안 발생했습니다. 활성 사용자 기반도 뚜렷하게 확대되어 최근 12개월간 고유 송신 주소는 2억 3,210만 개, 수신 주소는 2억 8,810만 개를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높은 수요 속에 스테이블코인 평균 공급량도 최근 12개월간 장기 평균 공급량의 2배가 넘는 2028억 달러까지 증가했습니다. 또한 스테이블코인 발행사의 시가총액은 올해 1월 2084억 달러에서 8월 2833억 달러로 약 36% 증가하며 시장의 확장성을 나타냈는데, 이는 투명성과 규제 정합성이 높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신뢰가 강화된 결과로 분석됩니다. 보고서는 향후 규제 방향에 대해 스테이블코인 시장이 더 이상 발행자와 사용자 중심의 구조에 머무르지 않고 인터페이스 제공자, 유동성 공급자, 수탁자, 거버넌스 프레임워크, 기술 인프라 제공자 등으로 가치사슬이 세분화될 것이라고 전망하며 가치사슬 전반에서 책임과 리스크, 규제 초점을 정교하게 설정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제언했습니다.